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주, 첫 번째 토요일, <clears throat> 첫 번째 모여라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 지금 우리 옆에 있는 아이들이요, 지금 저를 처음 보는 아이들도 있어서 굉장히 많이 어색, 어색한데, 옆에 성도님들과 아직 새해 인사를 못 나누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친구, 친구들과 옆에 성도님들과 눈을 바라보시면서, 자, 빨리 뭐 하세요? 눈을 바라보세요. 네. <laughs> 눈을 바라보시면서 잘 오셨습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자, 시작. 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성도님들과 다른 친구들과 눈을 마주치면서, 어? 다른 친구들과 다른 성도님들이라고 그랬는데, 네, 빨리 눈을 마주치세요. 자, 눈을 마주치시고 다시 한번 인사할 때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함께 찬양으로 예배를 드리길 소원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말씀 듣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우릴 통해 영광 받으소서. 높으신 하나님 예배 받으소서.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사랑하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말씀 듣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소서. 높으신 하나님 예배 받으소서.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사랑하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말씀 듣는 사람 여기 있으니 우리가 주님 계신 교회, 주님 우리 통해 영광 받으소서. 높으신 하나님 예배 받으소서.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소서. 높으신 하나님 예배 받으소서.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함께 박수치면서 예수 열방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주님만이 온 세상을 비추시네. 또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구주 평강의 왕, 주를 믿는 모든 자의 소망 되신 주를 믿네. 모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과 친해지고 싶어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이런 나를 먼저 친구 삼으시고 하나님 생각 알려주시니 나의 가장 소중한 친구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과 친해지고 싶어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이런 나를 먼저 친구 삼으시고 하나님 생각 알려주시니 나의 가장 소중한 친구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과 친해지고 싶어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이런 나를 먼저 친구 삼으시고 하나님 생각 알려주시니 나의 가장 소중한 친구 하나님 사랑해요. 주님의 생명의 빛 비치는 그곳에 주님의 음성이 잘 들리는 그곳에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맞아주시는 내가 있어야 할 곳 내 자리가 있죠. 잠시 잊었나요? 잠시 놓쳤나요? 주님이 얼마나 우릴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의 은혜가 넘치는 주님의 품 그곳이 우리의 자리죠. 주님의 생명의 빛 비치는 그곳에 주님의 음성이 잘 들리는 그곳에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맞아주시는 내가 있어야 할 곳 내 자리가 있죠. 잠시 잊었나요? 잠시 놓쳤나요? 주님이 얼마나 우릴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의 은혜가 넘치는 주님의 품 그곳이 우리의 자리죠. 잠시 잊었나요? 잠시 잊었나요? 잠시 놓쳤나요? 주님이 얼마나 우릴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의 은혜가 넘치는 주님의 품 그곳이 우리의 자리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잠시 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시 놓칠 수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처럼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계속 끌어당기시고 우리가 있어야 할 곳으로 우리가 가야 할 그 자리를 비춰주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하며 이 새해를 맞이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디에 가든 언제가 됐든 잠시 잊을지라도 잠시 놓칠지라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겠습니다. 그 다짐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주의 이름을 세 번 부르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잠시 이 자리를 잊었을 때에도, 내가 잠시 이 자리를 놓쳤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하나님께서 그 준비해 주신 그 자리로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십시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새해 첫 토요일 새벽에 이렇게 온 교회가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일 새벽에 드리는 이 모여라 기도회가 새해 첫 단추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과 교회 다음 세대 위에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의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엠지세대라고 부르는 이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다른 세대, 불편한 세대, 이해하기 어려운 세대라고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다음 세대, 곧 복음을 이어받을 소중한 주님의 자녀들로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가 요즘 애들이라고 말하기 전에 먼저 우리의 부족함을 돌아보게 하시고 아이들을 이해하려는 마음, 가까이 다가가려는 용기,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우리의 부모와 교사, 어른들에게 부어주옵소서. 주님, 급격히 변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이 세상의 방법만 가르치지 않게 하시고 변화하는 교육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먼저 전하게 하옵소서. 성적보다, 실력보다, 스펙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지식의 근본임을 우리 부모 세대와 교사 세대가 먼저 믿고 살아내게 하옵소서. 우리 어른들이 다음 세대가 중요하다는 말만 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로서, 시간으로서, 섬김과 재정으로 실제로 관심과 참여를 드리는 믿음의 어른들이 되게 하옵소서. 교회 학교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손길, 아이들 이름을 한 명씩 부르며 축복하는 입술, 교회 안팎에서 아이들을 따뜻하게 맞아주는 미소가 우리 공동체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드려질 모든 모여라 기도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이 첫 모여라 기도회가 잘 끼워진 첫 단추가 되어 매달 첫째 주 토요일마다 다음 세대의 마음문이 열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유년부 아이들의 특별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옵고 어린 입술에서 드려지는 찬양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고백이 되게 하시고 아이들의 마음에 예배의 기쁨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어서 말씀을 전하실 김혜은 목사님께도 은혜를 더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저희 심령이 위로와 도전과 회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어디에 있든지 주님이 지켜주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며 학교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배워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새해 첫 모여라 기도회 첫 대표 기도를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사 절 하반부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사 절 하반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을 새 한글 성경으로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조화롭게 몸을 만드셨는데 모자라는 부분에 더 넘치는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몸에 분열이 생기지 않게 하셨으며 여러 부분들이 똑같이 서로를 위해 보살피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몸의 한 부분이 고통을 겪으면 모든 부분이 함께 고통을 겪습니다. 한 부분이 영광을 받으면 모든 부분이 함께 기뻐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이며 한 분 한 분은 그 몸의 여러 부분입니다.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깊은 산속 오솔길 옆에 자그마한 연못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연못에는 더러운 물만 고여 있어서 아무것도 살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 연못의 물이 처음부터 더러웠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먼 옛날, 먼 옛날 이 연못에는 예쁜 붕어 두 마리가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사이좋게 잘 지내다가 어느 맑은 여름날 이 붕어 두 마리가 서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싸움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그 싸움은 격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다 결국 한 마리가 물 위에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죽은 붕어의 그 여린 살이 썩어 들어가기 시작했고 연못의 물도 따라 썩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맑은 연못은 어느새 썩은 물이 되었고 살아남아있던 붕어 한 마리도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깊은 산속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은 아무것도 살할 수 없는 더러운 물만 고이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예쁜 붕어 두 마리가 서로 화해를 했다면 그 연못은 어떤 연못이 되었을까요?
아마도 숲속에 사는 많은 짐승들, 사슴이나 토끼나 다람쥐나 너구리들이 목이 마를 때마다 그 연못에 와서 물을 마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연못에는 예쁜 붕어 두 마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생물들도 살아가는 멋진 연못이 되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은 이 화곡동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할아버지는요, 우리 몸이 여러 지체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 눈, 코, 입, 귀, 손, 발, 머리 등과 같은 이러한 지체들이 각각의 소중한 역할이 있는 것처럼 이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소중한 역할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 하나님께서는 하찮은 부분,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하찮게 보이지만 그 하찮은 부분을 더 귀하게 여겨 우리의 몸에 이 조화를 이루게 하셨기 때문에, 자, 우리 몸, 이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각 지체들은 저마다 다른 지체들을 의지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 몸, 우리 몸은요, 이 몸을 이루고 있는 각 지체들이 서로 사이좋게, 서로 사이좋게 의지하며 자신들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때 비로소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건강한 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치아가 너무너무 아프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모든 지체가 함께 아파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모, 머리, 우리 머리가 시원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 우리의 온 몸도 같이 시원함을 비로소 느끼게 되는 거랍니다. 자, 그런 것처럼 자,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들 가운데 한 지체가 고통을 받게 되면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우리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그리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게 되면 그 몸을 이루고 있는 다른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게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결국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한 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이 몸을 이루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다고 사도 바울 할아버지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화곡동 교회를 한 몸을 이루고 있는 한 지체로서 저는 그런 소망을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올해는요, 서로를 비난하거나 다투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저기서 끼리끼리 친하다는 말이 더 이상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누구를 욕하거나 험담하는 이야기들이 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그런 소리 대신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는 소리들, 서로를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소리들이 더 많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 친구는 이러이러한 장점이 있어. 그 친구는 이래서 참 좋아. 그렇게 서로의 좋은 점들을 칭찬해주는 소리들이 더 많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한 지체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고 그 지체들이 서로 서로를 의지하며 올해는 더 뜨겁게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더 뜨겁게 사랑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그 상대방의 연약함을 끌어안고 끌어안고 그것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서로 돕는 화곡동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꼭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합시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한 지체로서 각자 각자가 서로를 의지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사이좋게 지내는, 그래서 더 건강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룰 수 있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서로를 비난하고 다투는 소리보다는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해주는 소리들, 그리고 서로를 칭찬해주는 소리들, 그리고 서로를 위해 진심을 다해 기도하는 소리들이 더 많이 들려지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런 간절한 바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유아부 친구들부터 앞에 나와서 우리 목사님들 축복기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들, 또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과 또 우리 교회와 또 개인과 가정과 교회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주님을 세 번 부르고 기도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 말할 수 있도록.